키움증권 HTS 단축키 설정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HTS 화면에 원하는 창을 다 띄우지 못할 경우 단축키로 창을 등록해 놓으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저는 프로그램 매매, 상한가 하한가 창 등을 등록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좌측 상단 기능 종합 환경 설정을 클릭합니다. 중간에 단축키 만들기 보이시죠? 사용하기 편한 알파벳에 원하는 창을 등록하시면 돼요. 알파벳 A에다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를 등록해 볼게요. 좌측 창에서 검색해서 원하는 알파벳에 등록만 해주면 됩니다. 적용 확인 누르시고요. 컨트롤 A 누르면 단축키가 실행됩니다. 평소에 꼭 안 봐도 되는 창은 단축키로 등록해서 그때그때 사용하면 편하답니다.